세체니 다리의 야경을 보러 왔는데요. 왠지 스파이 영화가 생각나지 않으세요?
I've got nine lives. Somehow your words tear me apart. I need this fantasy so I can recognize what's under my skin. I need you, baby.
라라부부.
굿모닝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7시고요. 지금 세체니 온천으로 서브웨이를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출발! 여러분, 이 바닥에 이렇게 노란 색깔 연두빛 된 거 보이시죠? 봄에 이 부다페스트는 굉장히 건조하고 꽃가루가 많습니다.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참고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내려오자마자 바로 플랫폼인데요. 신기하네요. 왜 빨간 불이 날까요? 이게 된다는 걸까요? 안 된다는 걸까요? I did. 이렇게 찍혔습니다. 와, 이렇게 아담한 지하철역은 처음 봐요. 한 두 칸 되겠는데요?
진짜 귀엽다.
되게 신기하다.
여기 바로 나와.
바로 바깥으로 나갈 수 있어요. 황당한데요? 뭔가 기분이 쎄해서 서 계신 분한테 이쪽 세체니 방향 맞냐고 여쭤봤더니 저희 잘못 들어왔다고 다시 나왔습니다. 이 정도 실수야 있을 수 있죠. 다니다 보면. 또 한번 확인하길 잘했어요.
그래.
지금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내려갑니다. 표지판을 제대로 안 보고 저희는 안에서 갈라질 줄 알고 내려갔더니 아니네요. 내릴 때 잘 들어야 돼요.
Vörösmarty utca. Hősök tere.
Kérem, vigyázzanak az ajtók. Széchenyi fürdő.
내릴 준비하고 있다 바로 뛰어내립니다. 오, 여기 성격이 급하신가요? 왜 이렇게 문도 빨리 닫히는 것 같고 아무도 없는데도. 준비 미리미리 하고 계세요. 세치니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내리는 분들 그냥 다 직진이죠 뭐. 여기 가려고 오시는 거니까. 앞에 가시던 분들 대부분이 여기 근무하시는 분들이었고 main entry는 조금 빌딩 우측으로 돌아서 가야 하나 봅니다. 저희 앞에 가시는 분들도 저희와 같은 tourist 느낌이 나죠? 그 thermal bath 오실 때 온천에는 꼭 슬리퍼 그리고 타올, 수영모 없으시면 hair cap 쓰시고 수영하시는 분들도 봤어요. 그리고 후에는 이제 목욕, 그러니까 샤워용품 간단하게 그 바디 샴푸 이런 것도 없으니까 쓰실 거 챙겨 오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물이 좋은데 또 나오면 건조해요. 로션도 챙겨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Main entrance가 이쪽이네요. Corinthian column에 멋지네요. 들어가 볼까요? 보시면 온라인으로 티켓 하신 분들 따로 여기 나오는 곳이고 그 다음에 이쪽이 ticket for today. 저희도 티켓을 안 사갖고 왔습니다. 어떻게 될지 확실하지 않아서. 지금 아침이라 아무도 없어요. 시계 보이시죠? 7시 25분입니다. Card only. Thank you. Morning discount 된 가격에다가 한 명만 9,400인 게 cabin 빌려서 그렇습니다. 두 명이 해서 17,800 포린트 냈어요. 자,
95.
95, got it. 저희 cabin은 95번이라 찾아가고 있고요. 락커만 하시면은 락커는 아래층이라고 합니다. 1000포린트가 3달러 정도니까 아무래도 cabin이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아서 저희도 지금 cabin을 계속 렌트를 하고 있어요.
95번이 어딜까요? 아, 여기다. 여기 있습니다. 95번. 네. Co-ed shower라고 되어 있고요. 남녀 공용인가 봐요. 지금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잠깐 좀 볼게요. 이렇게 타올 걸 수 있고, 네. 4월 초라서 낮 기온은 그래도 15도에서 20도 사이가 되지만 오전은 지금 10도 정도입니다. 조금 추워요. 와, 추운데 그래도 여기 물이 아주 차갑진 않겠죠? 여기는 보시다시피 수영모가 필요한 섹션이고요. 양쪽으로 지금 뜨거운 물이 있습니다. 그늘이 있어서 좋네요. 그쵸?
네.
저쪽 가볼까요? 추워서 지금 저희 판초 입고 왔어요. 오, 여기 타올 걸치고 안 걸어 다니면 경기하겠는데요. 추워요. <laughs> 완전 추워. 모자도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는 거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중앙에 아무 시설이 없이 탁 트인 곳이 물이 좀 더 뜨겁습니다. 물이 지금 들어와 보니까 물 안에서는 영상 10도 정도까지는 버틸 수 있습니다. 아주 뜨겁진 않지만 따뜻해요. 온천마다 4월 정도에 저희가 지금 왔는데 4월에 하루 닫는 날이 있습니다. 대대적으로 청소하는 날인가 봐요. 그래서 4월에 온천 여행 계획하시는 분들 꼭 웹사이트 한번 보시고 닫는 날이 언젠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헝가리 온천이 너무 재밌는 게 지금 오전 8시도 안 됐는데 물에 이렇게 놀고 있으니까 여기가 헝가리인지 어디 바닷가 리조트에 와 있는지 순간 혼돈이 올 정도인데요. 초반에 온천을 계획을 하시고 좀 피로를 풀면서 헝가리의 매력에 한번 푹 빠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렇게 머리에 물을 많이 맞고 계신 헝가리 할아버님들이 보이는데 괜찮을까요? 저렇게 세게 맞으셔도? 되니까 저러시겠죠? 괜히 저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은데요. 여기 물이 꽤 깊습니다. 180 정도 되는 키의 사람이 서서 편안히 걸을 정도? 그러니까 160대만 해도 까치발 해야 돼요. 대부분 이렇게 편안히 계단에 앉아서 시간을 보내시는 곳 같습니다. 거대한 수영장 같아요. 사실은 온천물을 가득 받아놔서 그렇지. 물 온도도 밖에서 지금 야외 온천이라 물 안에 앉아있기 딱 좋습니다. 지금 현재 온도가 영상 12도라고 저기 나오는데 팔을 이렇게 내밀면 좀 차갑고 들어가 있으면 따뜻하고 혹시 봄, 가을에 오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전 9시가 되니까 이쪽 사이드는 이제 대부분 그늘이 없어지고 있고요. 저기 멀리 있는 쪽은 조금 그늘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분이 들어가시는 저쪽으로 들어가면 indoor pool이 몇 개 더 있다고 하니까 조금 이따 가보려고 합니다. 물 온도가 너무 뜨겁지 않다는 얘기가 많이 있었는데 저희가 지금 한 1시간 정도 물 안에 있어 봤는데요. 더 뜨거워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쪽 풀이 조금 더 빙글빙글 돌고 그 맨날 나오는 그 풀이 위치한 곳이고요. 저희가 먼저 오전에 있었던 곳이 조금 조용한 풀 같습니다. 물 온도는 양쪽 다 비슷해요. 따뜻합니다. 저쪽이 더 따뜻한 것 같지 않아요? 물이?
그러게.
그쵸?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저쪽이 더 따뜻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자, indoor pool이랑 사우나가 위로 가라고 되어 있어요. 오, 안에 좋은데요? 샤워를 할 수 있는 데도 있고 겨울에 오시면은 이쪽에서 시간을 보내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안에 따뜻합니다. 물의 온도가 어떤 느낌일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물이 상당히 뭐가 많이 떠 있네요. 안 들어가고 싶어졌어요. 네, 아까 좀 더러워 보이는 저 탕에는 아무도 없고 여기에 다들 앉아 계신 거 보니까 네, 이쪽이 훨씬 수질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이 건물 안쪽이 다 작은 풀로 이루어져 있어요. 저희는 이쪽 풀이 좀 더 따뜻해서 좋은 것 같고요. 날씨에 따라서 아무래도 좀 선호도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시원한 편이라 저희는 뜨거운 물에서 좀 더 놀다가 이제 점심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주 개운하게 잘 놀고 갑니다. 지금 11시 반인데요. 티켓 판매하시는 곳도 아직은 한산합니다. 지금 찾아가는 식당이 세체니 온천에서 도보 10분 거리입니다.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 좋아요. 저희는 식사 후에 저기 가서 잠시 보고 갈 건데요. 1896년에 지어진 작은 성이라고 합니다. 세체니에 오시면은 저것도 꼭 보고 가세요. 성 너무 이쁜데요? 벚꽃도 좀 피었습니다. 일단 식사를 하고 보러 가겠습니다. 이 앞에 공간이 겨울에는 아이스케이팅 링크로 바뀌나 봐요. 지금은 봄이라서 좀 비어져 있지만요. 오늘의 점심 식사는 여기서 해보려고 합니다. 발음은 전 그냥 포기해요. 여기 헝가리 말이 전 어렵네요. 겨울에 오면 이렇게 성이랑 아이스케이팅 하는 거를 보면서 식사가 가능한가 봐요. 디저트도 굉장히 예쁩니다. 여기 예쁩니다. Thank you.
여기 멋지네요. 여기 인테리어도 너무 예쁘고요. 메뉴도 보기 쉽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Yes, salmon's for me. Thank you.
Very much. Enjoy your meal.
Thank you. Paprika chicken. 음식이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괜찮아요?
맛있어요.
이 집이 view도 좋지만 음식이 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짜지 않고요. 밥이 살짝 그리웠는데 연어랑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파프리카 치킨, 파프리카 소스가 들어가 있는 치킨은 약간 얼큰해서 한국 사람도 입맛이 잘 맞을 것 같아요. 파스타도 알맞게 삶아줬고 사워크림을 저희는 거부감이 없어서 파스타도 맛있습니다. 음료수 하나씩이랑 메인 요리 하나씩만 시켜 먹었는데요. 가격도 괜찮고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디저트 먹으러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저기가 저희 식사한 그곳이고요. 여기가 이제 겨울에는 아이스케이팅 링크라고 하시고 저기가 작은 성입니다. 저쪽이 세체니온천. 도시들마다 보면 좀 큰 공원이 하나씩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가 그런 느낌입니다. 사람들이 꽤 많이 방문하시는 그런 관광 코스 같은데요. 세치니에서 가까워서 와보시기 좋습니다. 꽃가루가 너무 심해서 눈 내리는 것 같죠? 여기 예쁩니다. 정말 유럽 분위기 뿜뿜이네요. 공원이 참 예쁘게 형성되어 있어요. 봄이라서 그런지 꽃향기가 가득합니다.
Bajcsy-Zsilinszky út.
호텔 위치가 정말 괜찮습니다. 가끔 들리기도 편하고요. 지금 환절기라서 옷이 계속 더웠다 추웠다 그런 상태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4월 초인데 어쨌든 봄이라서 오전과 오후의 온도차가 매우 큽니다. 저희도 그래서 약간 고생을 하고 있긴 한데요. 다시 아드라시 거리에 있는 쇼핑거리로 가서 구경도 좀 하고, 부다페스트가 저희 기준에는 다른 유럽 도시들 중에서도 카페를 굉장히 좋은 곳이 많은 것 같아요. 루이비통 매장이 보여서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헝가리가 tax refund rate이 가장 높은 편이라 루이비통이나 여기에 있는 좀 명품 매장들에서 원하는 것을 잘 찾으시면 아무래도 좀 좋은 쇼핑을 하실 수 있는 나라입니다. 루이비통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물건이 다양하게 있지는 않았어요. 아무래도 조금 복불복인 것 같은 느낌은 좀 있고요. 꼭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예약을 안 하고 오셨다가 사람이 많은 타이밍에 오시면은 조금 복잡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드라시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아티스트 카페입니다. 어떤 음료수가 좋을지 지금 보고 있는데요. 여기 블랙 커피가 생각보다 좀 함부로 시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좀 많이 들어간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 헝가리어는 저는 굉장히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다행히 영어가 대부분 다 잘하셨어요. 대부분 헝가리 분들, 제가 지금 관광지에서 만난 분들은 다 영어를 잘하셔서 전혀 문제가 없고요. 케이크조차도 지금 발음을 제가 따라하지 못할 정도로 고난이도입니다. 이 흰 케이크 같은 경우는 헝가리 traditional 케이크 중에 하나라서 도보스 케이크와 다음으로 가장 한 번은 꼭 드셔보시면 좋은 그런 헝가리 케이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묵직한 느낌의 버터크림이에요.
전 도보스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맛있다 이거. 망고 케이크는 어때요?
아, 망고 무스 좋네.
망고 무스 괜찮아?
맛있어요.
망고 무스는 정말 솔직히 웬만하면 실패할 수가 없는 조합이라.
맞아.
커피 나오기도 전에 케이크 반 날라갔어요. 잘 먹겠습니다. 당 충전을 좀 해줘야 돼요. 여행할 때 힘드니까 아무래도. 유럽은 시차 때문에 전 항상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오페라 하우스가 보이는 노천 카페에서 케이크 2piece랑 음료수 2개 해서 US 달러로 17달러 정도 나왔습니다. 가격 참 좋아요. 잘 먹고 갑니다. 여기 케이크 맛있어요? 이 안드라시 거리가 명품 숍도 몇 곳 있고 오페라 하우스가 위치한 메인 거리인데도 그렇게 붐비지 않습니다. 다닐 때 굉장히 안전한 느낌이고요. 보시다시피 명품 숍이 몇 가지 없어요. 루이비통, 구찌, 몽클레어, 막스마라 이 정도고요. 쇼핑을 이제 동유럽 쪽 다니시면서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비엔나에서 다 쇼핑 마치시고 이제 부다페스트에서는 온천이라든지 다른 거를 좀 즐기다가 떠나시는 코스로 많이 잡으시죠. 하지만 여기가 tax refund rate이 높아서 아무래도 뭔가 사신다면 또 나름 메리트는 있습니다. 망고, 자라 이런 스파 브랜드도 미국보다는 조금 저렴한데요. 그렇다고 스페인이나 다른 유럽 나라보다는 조금 더 비싼 느낌입니다. 오늘의 저녁 식사는 미슐랭 원스타의 헝가리 음식점에 예약을 해봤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굉장히 깔끔하고 classy한, 마치 뉴욕 어딘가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식당인데요. 아주 formal하지 않고 음식 또한 꼭 코스가 아니라 단품도 오더 가능하세요.
And the wine is made in a Petna.
귀여운 amuse-bouche입니다.
Pickled radish on the top with a capri paprika salsa.
With green seasoning, a little kohlrabi slice, served in a buttery truffle sauce.
메인이 나오기 전에 sorbet 샐러드라고 하시는데요.
Both of you will find the cream and the noodle. Both was made from potato. Just the noodle was flavored with parmesan, little almond and walnut.
부다페스트 도착한 지 한 3일 만에 겨우 세체니 다리를 왔습니다. 보통 처음 오자마자 여기 오지 않나요? 저희가 좀 늦었습니다. 멋있어요. 며칠 안에 저 건너편이랑 다 한번 둘러보러 가야 되겠죠? 어쨌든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is fantasy, so I can recognize what's under my skin. I need you, baby.